오셨군요. 다시 만나서 정말 기뻐요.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네요.
오랜만이구나. 소식은 들었다. 어딜 그리 멍하니 보고 서 있어? 긴장이라도 되는 게냐? 아휴, 샨디 이 영감탱이는 이렇게 중요할 때 어딜 간 게야?
자네 왔군.
오셨습니까?
이제 곧 재판이 시작될 것 같네.
모험가님, 잠시만. 이번 재판은 아무래도 좀 위험한 일 같더군요.
재판이 준비되었으니 이동하라!
가세. 이제 시작이군.
이단 재판을 시작하겠습니다.
어깨가 빳빳하구나.
증인 알폰스 베디체는 앞으로.
<clears throat> 긴장하지 말거라. 그러다 안 할 실수도 한다.
베디체님의 신문이 끝나가고 있네.
그래서 베디체경은 자발적 선의로 세이크리아에 헌금을 했다는 것이로군.
당시에는 예술가들을 위한 대의라고 생각했습니다.
좋소. 신문을 종료합니다.
허가합니다.
다음 증인으로 피고인 본인들을 신청합니다.
걱정 말게.
피고인들은 앞으로.
본질을 잘 기억하세. 루테란의 왕 실리안, 질서의 빛 아래 거짓 없이 임하겠소.
신문을 시작하겠다. 두 명은 이그니스 대성당에서 안토니오 주교와 만난 적이 있나?
그렇소.
신의 율법을 수호하는 안토니오 주교에게 반기를 들어 그를 살해한 것도 두 사람인가?
반기를 들어서 살해했다고?
그, 진짜? 그럴 리가.
말도 안 돼.
그렇다고?
음, 아니다라. 그것은 루테란의 왕과 전 세계 명성이 높은 모험가가 세이크리아의 사제를 살해하여 불경한 의도를 드러낸 증거다.
그러시아의 영웅들께서 그런 일을...
그 행동은 부정하지 않으나 정당한 의도가 있었소.
아닐 거야.
정당한 의도?
신의 대변자를 살해한 것에 이유를 덧붙인다.
아, 나도 들어본 것 같은데. 이유가 있었겠지!
저 말이 사실인 과거에도?
그게 무슨 소리죠?
그는 악마가 아니오.
사제라.
나도 들어본 것 같은데.
악마의 피를 가진 대런 아만은 최근 세이크리아의 성물을 파괴하고 혼란에 휩싸이게 만들었다.
그 사건에 대해서는 심판 사제들 역시 주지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세이크리아에 대적하고 있는 악마를 변호하고 그의 편에 서고자 하는 것이다.
악마를 변호한다고? 신실한 사제님이 증언했는데
뭐지?
자네 할 말이.
아만 사제도
본질. 자네들이 불경한 악마를 두둔하고 세이크리아에 대적하고 있다는 것은 엄연한 사실이다. 자네들은 안토니오 주교와 수많은 사제들을 학살하면서 충분히 스스로의 본질을 드러낸 것 같네만.
라자로 주교, 멈추시오. 지금 피고인이 한 말을 좀 더 명확히 듣고 싶군요. 신성기사단, 피고인이 증언한 장소를 조사하라. 지금 당장.
나 역시 그 장소에 있었소. 그리고 플레체의 사제들이 납치한 대런들을 실험에 이용하고 있는 모습을 보았지.
나 역시 그것을 조사하는 과정에 함께했네.
이 증언이 사실입니까, 라자로 주교?
안토니오 주교의 행동엔 거짓됨은 없었습니다.
신이시여, 어찌 이런 일이...
죽은 이의 고결한 영혼을 더럽히려 드는가?
심판관님, 조사를 마쳤습니다만 지하로 이어지는 길 끝에는 평범한 창고 외에 없었습니다.
데런의 실험에 관련된 증거는?
찾을 수 없었습니다.
어? 그럴 리가.
더 들을 필요도 없겠군. 증거도 없이 추악한 주장만을 반복하다니. 제안을 하나 하도록 하지, 루테란의 왕. 이대로라면 루테란은 이단 선고를 받아 세이크리아의 적이 될 것일세.
하지만 세이크리아 역시 우방국을 함부로 심판하고 싶지는 않은 상황이니 인정하게. 주교 안토니오 살해와 관련된 이 모든 일들은 바로 저자의 수작이라.
세이크리안 놈들. 처음부터 이 흐름을 생각하고 있었던 거로구나.
재판을 멈추십시오.
페데리코 사제.
뭐야? 대련이잖아.
어떻게 왔지?
정숙해라, 비올레. 동료를 구하는 장소다.
음, 아직도 정리를 못하고 있다니. 음, 음. 둘 다 표정 좀 풀거라.
샨디님.
페데리코 사제, 발언할 자격이 없는 자가.
제가 증언해야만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선 페데리코 사제는 지금의 특별한 상황에 대해 할 이야기가 있어 보이는군요.
무언가를 가져오셨나 봐.
어이, 어디가?
다행히 늦지는 않았구나.
다들 표정이 볼만하네요.
저 영감은 늘 아슬아슬하게.
저들의 만행에 대한 증거네.
얼른 끝내고 여기서 나가자고.
비올레, 조용히 있어라.
플레체에서 저지른 일들을 정리한 보고서를 가지고 왔네.
아, 다행이로군. 부탁하네.
해당 문서는 세이크리아의 정식 보고서로 확인되었습니다. 암호화된 문서, 더군다나 고도의 주문이 새겨져 있군요. 음. 지금부터 이단 재판의 판결을 내리겠습니다. 주교 라자로가 제기한 이단 심판 기소에 대해 주교 안토니오를 살해한 것은 인정한다. 허나 세이크리아를 위협하려는 근거가 충분하지 않은 점, 또한 제시된 증거를 통해 주교 안토니오가 저지른 위법 행위를 확인하였기에 이를 기각한다.
음.
흠.
저건
확인해라.
뭐, 뭐야?
응. 말도 안 돼. 방금 전 나타난 빛은 교황 구스토 성하의 힘이었네.
대체 이건 갑작스레 이런 일이 벌어지다니.
페데리코, 굴딩과 원숭이 같은 놈이 무언가 중요한 걸 찾은 것 같다. 굴딩이 갖고 있으니 자세한 건 가서 확인해봐라.
알겠네. 바로 가지.
오랜만이로군.
무슨 일인가? 수상한 문서라.
음, 아주 난리가 났구나. 떠오른 빛이 교황의 힘이라고 했더냐.
두 분,
상황이 정리되었으니 다들 걱정 말고 돌아가거라.
잠시 이야기를 나누어도 괜찮으시겠습니까?
다들 돌아온 것 같군.
이 진저 웨일님이 한 건 해냈다고!
에휴, 칭찬을 해주면 콧대가 날이 갈수록 높아지니.
칭찬해줘야지! 이 몸이 이렇게나 멋진 활약을 했는데!
그렇게 엎드려서라도 저리 받고 싶으냐? 에이그.
<laughs> 더 칭찬해줘! 역시 내 맘을 알아주는
너무 오냐오냐 해주지
자네, 이것 좀
건 너밖에
말거라.
봐주겠나?
없다니까.
하여간.
사제들이 지니고 다니는 소형 경전이네. 게다가 아주 섬세한 마법으로 암호화되어 있지.
음, 세이크리아 계통의 고대 주문이라.
볼다이크라. 현자들이라면 해결 가능할지도 모르겠군.
황혼의 사제들과 갑자기 나타난 빛이라니.
어?
자네,
시작되었어요.
야, 갑자기 어디 가?
운명의 빛이.
돌아가자, 아만.
당신들은 절 알지 못합니다.
악몽이라도 꿨나 보지. 운명이란 비참해. 나아갈 길을 강제로 맺어버려 누구도 거기서 벗어날 수 없도록 만들지. 그게 우리가 아는 이 질서의 세계, 아크라시아야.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
너는 네 운명에 대해 모르고 있어, 아만. 네가 걸으려 했던 길은 이미 다른 누군가가 걷고 있지.
알고 있다. 나는 그 사람처럼 될 수 없다는 걸.
그래. 누군가와 함께 하려 해도 네 운명은 그걸 내버려 두지 않아. 결국 너로 인해 파멸에 이르게 되는 것이지. 네 어머니처럼. 나는 그걸 알 수 있어, 아만. 네가 누군지 알게 된다면 너 역시 나와 같아지게 될 거야.
준비는 끝났다. 안내해라. 내 존재의 진실을 알고 있는 자에게로.
괜찮나? 다시 그 증상인 건가?
이제 정신이 든... 어? 왜 울어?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다만? 뭐? 왜 갑자기?
음, 확실히 심각한 것 같군. 괴롭고 쓸쓸한, 그리고 외로운 감정이라. 로테라는 우리에게 그런 환영에 대해서는 말해주지 않았다.
그래, 혼자 안고 끙끙 앓는 건 어리석은 일이지.
걱정이 되는군. 샨디님 말씀처럼 너무 무리하지 말게.